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이재명 대표는 십일일 페북에 올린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아주 짧은 글로 자신의 대일 역사관을 압축했다. 이 대표의 민족주의 역사관은 십일일 긴급안보대책회의 모두 발언에서 명확하게 드러난다. 일본을 향해서는 일제강점기를 앞세워 반일 감정을 부추기고 북한을 향해서는 매우 유화적 자세로 일관한다. 북한에 대한 그의 기본 자세는 한민족이란 민족주의 시각이 깔려있다. 먼저 그는 위기를 구실로 일본군을 독도에 달리 동해상 한미일 합동군사훈련을 한반도에 일본을 끌어들이는 자충수로 표현했다. 이를 중단해야 하는 이유로 일본이 대한민국을 침략해 수십 년간 약탈했던 나라이고 여전히 이 공세적 입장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고 있다는 역사의식을 피력했다. 더욱이 일본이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우기는데 하필 동해상에서 한미일 합동군사훈련을 하느냐는 비판과 함께 경제 침탈을 자행하고 위안부와 강제징용 문제에 있어서 개선의 의지를 내비치지 않고 있다는 이유이다. 이틀에 한 번꼴 미사일 발사와 곧 칠 차 핵실험을 준비하는 북한에 대해 민주당은 한반도 긴장을 고조시키는 북측의 일체 행위를 반대하고 강력하게 규탄한다며 북한을 향해 모든 도발을 즉각 중단하고 대화 테이블로 돌아와야 한다는 메시지를 냈다. 윤석열 정부가 위험천만한 전쟁 불사 전쟁도 할 수 있다는 태도를 버려야 한다고 이 대표가 촉구하고 나섰다. 아마도 보수층 결집을 위해 윤 대통령이 전쟁 위기를 고조시킨다고 보고 있다. 대통령이 강대강 대결을 추구한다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볼모로 삼아 대통령 책무를 저버리는 행태라 비판했다. 이 대표가 대신 추구하는 가치는 평화와 민생이다. 이전에 했던 얘기지만 이날도 다시 한반도 평화와 민생경제는 동전의 양면이라며 평화가 곧 경제고 경제가 곧 평화라는 입장을 고수했다. 평화를 어떻게 마련해야 하는 구체적 얘기는 없었다. 핵무기 무력 시위하며 협상도 없고 대화도 할 필요도 없다는 김정은을 향해 평화를 얘기하는 태도는 문재인 전 대통령처럼 민족주의 앞세워 서로 싸우지 말자는 짝사랑 외에 달리 설명할 길이 없다. 세계 육 위의 국방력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철통 같은 안보태세를 유지하자고 주장한다. 한미동맹은 공짜가 아닌데도 강대강 치킨게임 중단하란다.
그간 한국은 위기 완화를 위해 남북 상호간 합의 준수를 지키려고 노력하였지만 핵무력 앞세운 호전적인 북한을 달랠 수단이 별로 없다. 평화 정착을 위해 노력했던 문재인 정부 오 년 실패를 교훈 삼아야 한다. 얼마나 대화 재개에 총력을 다했던가. 그 사이 북한은 칠 차 핵실험까지 이르렀고 국지전을 위한 핵전술 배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현실이다. 정진석 위원장은 십일 일 페북의 진실을 왜곡하고 호도하지 말라며 북한이 전술핵 무기로 대한민국을 공격하겠다고 위협하는 상황에서 또 친일 프레임 씌우겠다고 난리란다. 한마디로 가소로운 얘기다. 조선왕조와 전쟁한 적이 없다는 논란에 대해 해명에 나섰다. 이재명 대표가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는 말에 발끈했던 셈이다. 조선이 전쟁 한 번 못하고 힘도 못 써보고 나라를 빼앗겼다는 얘기였다고 한다. 대일 역사관에 대해선 일본군이 동학농민혁명군 십만여 명을 학살한 곳이 바로 내 고향 공주의 우금치다. 일본 제국주의의 잔혹한 학살과 침탈을 가장 뼈저리게 느끼는 사람이 자신이라 주장했다. 조선이라는 국가 공동체가 중병에 들었고 힘이 없어 망국의 서름을 맛본 얘기를 했는데 자신을 친일 식민사관을 가진 사람이라고 공격한다. 고 억울해했다. 논평의 본질을 왜곡하고 호도하지 말라며 한마디로 기가 막히다는 심정을 표했다. 북한에 대해선 정진석 위원장은 김정은 왕조의 대한민국 핵위협에 침묵하는 사람들은 인민을 압살하고 있는 독재자의 추종자들이다라고 강력하게 규탄했다. 이재명 대표 저격수로 나선 권성동 의원은 십일 일 페북에 민주당이 한미일 합동훈련을 두고 반일선동했던 최대 수혜자 중 하나가 북한 김정은이라면 다른 수혜자는 이재명 대표로 규정했다. 거대 야당 자체가 안보 리스크란다. 광기에 찬 북한 도발 앞에서 국론은 분열했다며 이재명 대표가 반일선동가를 자청해 민주당이 북한 도발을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한미일 훈련을 정치적으로 비토하였다고 비난하였다. 김기현 의원은 십이일 페북에 누가 대한민국의 적, 적입니까? 라며 핵과 미사일로 한반도를 연일 전쟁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핵깡패 김정은, 이처제 이후 연일 친일 국방 타령하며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 역을 자청하는 아수라 이재명 대표가 두 번째며 우리 사회의 암세포처럼 퍼져 온갖 불법 행위를 자행하며 정상적 경제 질서를 유린하는 슈퍼갑 민노총이 세 번째 대한민국 적이라고 성토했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의 아웃룩 닷컴 뉴스VOW 닷컴.